우와! <laughs> 지금 소름 돋았어. 여러분 지금 같이 소름, 소름 돋으셨나요? 야, 여러분 우리가 지금 떠들고 놀면서 클릭 두 번 해가지고 앱이 나왔어. 김덕진의 AI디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AI디아. 지난주에 저희가 Manus, Manus에 대해서 이 시간을 통해서도 얘기를 하고 제가 이제 손경제 나가서도 얘기를 했는데요. 제가 이 Manus를 갖고 한번 돌려봤어요. 예, 이놈이 그놈우, 그놈우 Manus, Manus라고 불리우는 녀석이고요. 이 녀석한테 작업을 던져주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얘한테 뭔가를 얘기를 하잖아요. 얘기를 하면 이 녀석이 뚝딱하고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뭘 시켰냐면요. 김덕진 소장에 대해, 그죠? 좀 더 크게 볼까요? 다양한 정보를 찾아서 홈페이지를 제작해줘. 김덕진 소장은 아이티 커뮤니케이션 연구소 소장이고 세종사이버대학교 교수야. 또 AI 이공이사 이공이오와 같은 책을 집필했어. 유튜브에서도 다양하게 활동하고 있고 유튜브 채널 뭐 뉴스덕과 김덕진의 에이아이디아라는 채널도 운영해. 홈페이지에 챗봇도 있었으면 좋겠고 실제로 챗봇이 동작하게 만들어줘. 챗봇은 김덕진 소장의 특징을 파악해서 마치 김덕진 소장이 답변하듯 다양한 출처를 알려줘 라고 그냥 썼습니다. 그랬더니 이 녀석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안녕하세요. 김덕진 소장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홈페이지를 제작하는 작업을 도와주겠대요. 챗봇 기능도 포함해서 특징을 반영해서 응답을 제공하는 홈페이지를 만들겠대요. 작업을 시작한답니다. 그러더니 여기 보이세요? 자, 여기에 보면 왼쪽에 얘가 가상의 컴퓨터를 하나를 실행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 컴퓨터를 실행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요. 얘가 데이터 소스에 연결된다고 하죠. 그래가지고 혼자서 트위터도 찾고 링크드인도 찾고 뭘 찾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김덕진 소장에 대한 정보를 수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웹사이트를 만든다고 뭔가를 list up을 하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녀석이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김덕진 소장의 홈페이지를 제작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김덕진 소장의 기본 정보도 수집하고요. 아이티 커뮤니케이션 연구소 관련 내용도 수집하고요. 세종사이버대학교 교수 관련 정보도 수집하고요. 막 이렇게 하겠대요. 그리고 나서 웹사이트 구조를 설계한답니다. 그래서 메인 페이지 구조 설계하고요. 뭐도 하겠고요. 뭐도 하겠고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나서 또 웹사이트를 개발한다고 메인 페이지도 만들고 소개 페이지도 만든다고 막 합니다. 유튜브 콘텐츠도 만들겠대요. 챗봇도 개발하고 테스트를 한다고 이렇게 어떻게 한 거예요? 제가 그냥 내용만 줬는데 중국에 있는 Manus라는 이, 이 녀석이 이렇게 쭉 한다고 지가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어떻게 하냐면 여기 보시면 쭉 작업을 합니다. 정보 수집도 하고요. 유튜브 채널 정보 수집도 하고요. 그리고 나서 Manus를 보고, 그죠? 예, Manus를 보고 지가 정보도 개발하고 수집을 하겠대요. 그러더니 유튜브 채널 정보도 수집 완료했다고 그러죠. 그 다음에 수집된 정보를 분석한다고 그러죠. 그리고 나서 구조화가 완료됐다고 그러죠. 웹사이트 구조를 설계한답니다. 또 웹사이트 구조를 설계하고 frontend 개발한대요. 이쯤에서 한번 눌러볼게요. 이쯤에서 쭉 누르면 얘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가 쭉쭉쭉 나오거든요. 그럼 명령을 실행을 하고 파일을 생성한답니다. 자, 여기 보면 왼쪽에 제가 이걸 눌렀잖아요. 그랬더니 여기 지금 뭐, 뭐가 오른쪽에 보이시죠? 얘가 이런 식으로 혼자서 쫙 프로그램을 한 거예요. 프로그램을. 그죠? 쫙 프로그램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쭉쭉쭉쭉 해가지고 어떻게 되느냐? 결론적으로 이렇게 했더니 한 십오 분 정도 걸렸더라고요. 십 분 정도. 십 분 정도가 걸린 다음에 얘가 사이트를 통해서 접속할 수 있다고 이게 링크를 줘요. 근데 링크가 이게 임시로 돼 있어서 접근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뭐라고 그랬냐면 홈페이지가 안 열려. 실제 웹사이트에서 보게 해줘. 이렇게 시켰어요. 그랬더니 얘가 죄송합니다. 임시 유알엘이 만료돼서 접속이 안 되는데요. 제가 정적 웹사이트 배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면서 혼자서 웹사이트를 어떻게 배포하면 될지에 대해서 혼자 생각을 해요. 보시면 정적 웹사이트 호스팅을 위한 영구 배포 뭐 이렇게 나오죠. 그러더니 갑자기 뭘 하겠대요. 그래서 저한테 동의를 하면 버튼을 클릭을 하랍니다. 제가 수락을 했죠. 그랬더니 얘가 호스팅을 하겠다고 그러고 성공적으로 배포됐다고 하고 영구 유알엘을 통해서 언제든지 웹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나오는 거예요. 눌러봐야겠죠. 눌렀거든요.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 짠! 누르면 짜잔! 여러분 보이십니까? 얘가 제가 아까 쓴 거 보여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김덕진 소장에 대한 정보를 찾아서 홈페이지를 해달라고 이런 식으로 썼단 말이에요. 쓴 걸 보고 이 녀석이 쫑 하고 실제로 김덕진 소장 홈페이지를 만들었죠. 소개. 예. 저에 대해서 실제로 이게 어떻게 한 거예요? 아까 트위터랑 내용 막 돌면서 제가 정리를 한 거죠. 그 다음에 더 알아보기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소장 소개 사이트로 갑니다. 요거 꺼볼게요. 예. 얍. 소장 소개 소개 가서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일을 다 정리를 했어요. 경력. 그러더니 제가 얘한테 경력 준 거 아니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어떻게 한 거예요? 내용 이렇게 정리를 해줬죠. 그죠? 주요 저서. 저서 나옵니다. 저서 눌러볼게요. 저서 눌렀더니 이 녀석이 와, 제가 쓴 책들을 잘 알아요. 에이아이 이공이오 트렌드 활용 백과, 그죠? 에이아이 이공이사 트렌드 활용 백과, 챗봇 이공이오 <laughs> 이런 것도 알고요. 여기 구매하기 버튼도 있습니다. 구매하기 버튼. 구매하기 버튼을 제가 한번 눌러봤거든요. 여기 눌러볼게요.
네. 드림위버 필요 없겠네. <laughs> 뭐 이런 댓글 올라오네요. 그러면 이렇게 돼서 어떻게 됩니까? 어, 실제로 어, 사이트에 저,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연결이. 그래서 이게 뭐지? 라고 이제 생각이 들었죠. 자, 그뿐만 아니라 여기 보면 유튜브 탭도 제가 만들어 달라고 그랬잖아요. 유튜브 탭을 눌러보면 얘가 실제로 저희와 관련된 김덕진의 AI디아, 지금 이거 저희가 하고 있는 채널, 제가 옛날에 하던 뉴스덕이라는 채널을 갖고 오고, 더 놀라운 건 여기에 그죠? 동영상을 갖다 갖고 왔어요. 이게 어떻게 한 거라고요? <laughs> 제가 그냥 내용만 치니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얘가 AI 챗봇까지 만들어 놨거든요. AI 챗봇을 눌러봤더니 김덕진 AI 챗봇이라고 나오죠. 여기에다가 제가 그냥 쳐볼게요. 동작을 하나. 얘한테 제가 이렇게 한번 쳐볼까요? AI 공부를 하기 위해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laughs> 책이 뭐야? 이런 식으로 한번 시켜볼게요. 그랬더니 이 녀석이 오, AI 공부를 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기술이 중요해. 이상한 소리를 하네요. 아니, 구매해서 볼만한 책을 추천해줘. 이렇게 시켜볼게요. 아, 제 책을 얘기합니다. AI 이공이사 트렌드 활용 백과 이천이십사 년에 AI 대전환을 위해서 준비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죠. 놀라운 거는 이거 만들 때 제가 어떻게 한 거예요? 그냥 내용만 넣은 거예요. 내용만. 댓글을 보니까 어, 포털 사이트도 만들 수 있겠네요. 오에스를 독립적으로 만들 수 있겠네요. 그죠? 드림위버 필요 없겠네. 엠에스에서 만든 프로그램 프롬프트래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정말 이 Manus라고 하는 녀석을 쓰면 와, 되게 놀라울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주거든요. 근데 문제가 있더라고요. 뭐냐면 여기까지 너무 잘 만들어줬는데 실제로 보면 이미지들이 안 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미지를 고쳐달라고 얘한테 야, 이거 그럼 좀 더 추가적으로 이미지 고쳐봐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내부 오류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 또 한번 초기화 된대요. 그래가지고 아직까지 완벽하진 않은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뭐 그냥 에이전트 에이전트 할 때 야, 에이아이가 어디까지 해줄 수 있을까라는 얘기들 되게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이 중국에서 나온 Manus라는 녀석이 어쨌든 내가 뭔가 글자를 넣고 내용을 넣으면 오, 정말 그럴듯한 홈페이지도 만들어주고 포스팅이 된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뭔가 뭐 미래에서 온 얘기가 아니라 지금 이 정도까지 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녀석들이 과연 우리에게 어떻게 진화될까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좀 잘 살펴보면 새로운 또 비즈니스 기회가 열릴 수도 있고요. 사업 기회가 열릴 수도 있고 또 중국이 가지고 있는 기술들을 좀 우리가 또 역으로 좀 활용해 볼 수 있는 생각은 없을까? 뭐 이런 것들도 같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수정은 완벽하게 안 돼요. 그리고 이제 한번 하니까 더 해보고 싶었는데 문제는 이 녀석이 크레딧을 세 개밖에 안 줘요. 그리고 하나를 쓰면 그 다음 하나를 언제 채워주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세 개 중에 두 개를 썼는데 하나를 아직 아껴놓고 있거든요.
혹시나 저희 그 지금 구독자분들 중에서 지금 댓글 써주는 분들 중에서 혹시 Manus한테 제가 남은 크레딧 하나를 써서 요런 것도 돼요? 라고 한번 물어봐 주시는 분 중에 한 분이 계시면 제가 남은 하나의 Manus 이 그 토큰을 활용을 해가지고 한번 지금 라이브로 돌려볼게요. 그래서 프로그램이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이따가 어 저희 방송 중간이나 끝쯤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국인 노동형님 안녕하시고요. 오에스도 만들 수 있어요? 오에스요? 글쎄요. 오에스를 만들어 달라고 하면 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그죠? 어, 우리 지마니님께서 저는 에이아이로 영어 회화하는 걸 찾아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주셨는데요. 어, 영어 회화하는 것들, 최근에 챗지피티를 갖고도 영어 회화하는 것들도 되고, 돈을 주고 하는 서비스지만 꽤 괜찮은 거는 스픽이라는 서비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이들이나 약간 기초 버전은 어, 그죠? 듀오링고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우리 지마니님이 영어 공부한다는 거 얘기해 보셨으니까 Manus한테 한번 영어 회화를 하는 앱을 한번 <laughs> 만들 수 있는지를 시켜볼까요? 오, 그런 것도 되는지 일단 해볼게요. 자, 새 작업 누르고요. 여기에다가 우리 지마니님이 얘기해 주신 대로 에이아이로 영어 회화하는 거에 대해서 앱을 한번 만들어 줄 수 있는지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어떻게 시켜볼까요? 우리가 생각 증폭기니까 생각을 일단 해야 돼요. 에이아이로 영어 회화를 할 수 있는 앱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거니까 에이아이로는 빼고 한번 이렇게 시켜보죠. 너 한국인이 영어 회화를 공부할 수 있는 재미있는 앱을 만들어줘. 그죠? 널 빼볼게요. 재미있는 앱을 만들어줘. 실제로 웹사이트에서 구동될 수 있는 어, 앱 서비스를 만들어서 실제 구현해 주었으면 좋겠고, 그죠? 그죠? 오후 실시간으로 어떤 걸 좀 넣어볼까요? 어느 수준으로 해볼까요? 재미 요소를 좀 넣어볼까요? 아니면 초보, 초보 영어를 위해서 해볼까요? 아니면은, 음, 그래요. 그 에이아이와 관련된, 그죠? 전문 용어나 비즈니스, 그죠? 아이티 관련 전문 비즈니스 용어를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그죠? 앱으로 만들어줘. 지역적 발음 요소를 선택해서, 우리 내국인 노동님 뭔가 디테일이 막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뭐라고 할까요? 지역적 발음 요소를 선택해서 사투리? 어, 사투리 나옵니다. 사투리. 혹시 이것도 한번 시켜볼까요? 영문, 사투리 표현도 있다면 같이 알 수 있게 해줘. 그죠?
영국식, 야, 다 나옵니다. 우리 내국인 노동자 갑자기 영국식 영어 표현이나, 그죠? 미국식 영어 표현도 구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시켜보죠. 자, 우리의 모두의 마음을 담아서 한번 마누스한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죠? 우리 복만이님 오셨네요. 자, 마누스님이 입력 중입니다. 오, 얘가 뭐랍니까 지금? 안녕하세요. 한국인을 위한 영어회화 앱 개발 요청을 받았습니다. 에이아이 아이티 전문 용어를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으며 영국식, 미국식 영어 표현과 사투리도 구분할 수 있는 웹앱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실제 구동한 웹 서비스로 개발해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작업을 시작하겠대요. 와, 우리의 마음을 일단 담겼어요. 자, 얘가 그리고 나면 말씀드린 대로 요 옆에서요, 뿅 누르면 뭘 하냐면 터미널을 사용해요. 그 터미널을 사용한다는 게 뭐냐면 오른쪽에 얘가 컴퓨터를 지금 띄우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우분투라고 하는 환경인데 보면 얘가 어떻게 만들겠다고 벌써 막 짰죠? 잠깐, 잠깐 지금 짠 거 볼까요? 짠 거. 얘가 지금 그 다음 걸로 넘어가가지고 호로록 간 것 같은데, 그죠? 어, 나중에 한번 보겠습니다. 얘가 아까 보시면 단계별로 슉 내용을 짜가지고 내용을 짠 거를 갖고 지금 이렇게 컴퓨터를 오른쪽에서 키웠어요. 그리고 나서 파일을 지금 얘가 요렇게 지금 한 거예요. To-do list를 썼습니다. To-do list를. 그래서 to-do list만 봐도 오, 끝내줘요. 한국인을 위한 에이아이 아이티 용어 영어회화 학습 앱을 개발하는데 얘가 요런 단계로 하겠대요. 프로젝트 환경을 설정을 하고 앱 구조 및 기능 설계를 하고 영어 용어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한답니다. 어휴, 그 짧은 시간에 얘 기획을 엄청 잘하네. Frontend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고 대화 연습 기능을 개발을 하고, 그죠? 방언 비교 기능을 구현하겠대요. 아, 우리 내국인 노동자님 말씀하신 대로 테스트 및 디버깅을 하고 웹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한 다음에 최종 테스트를 하겠다는 일단 원대한 꿈을 예, 그 Manus가 지금 꿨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호로록 보면 작업을 지금 개발 환경부터 설정을 하고 있는데 우리 Manus는 이렇게 두고 이제 가만히 놔둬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녀석이 과연 우리 라이브 끝나기 전에 정말로 이 앱을 만들 수 있는지 지금 아홉 시 이십 분 정도에 지금 시켰거든요. 되면 대박이다. 그죠? 되면은 우리 모두의 아이디어를 담아서 에이아이디아로 웹을 하나 만들어야 되나, 이런 웹앱을 만들어야 되나 생각이 드는데, 자, 여러분들 관심과 이 기대감을 갖고 한번 라이브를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에이아이디아 덩실덩실 춤춰봐. 애정 듬뿍. 이상하네요. 자, 이상해요. 이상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다시 만들어. 이 가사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죠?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또 바뀌어야 되는데, 아, 자꾸 이렇게 제가 테스트할 때랑 다르게 맨날 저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우리 이제 퇴근해야 되는데.
거야.
자, 음악을 들으면서 마누스로 만든 거 한번 보겠습니다.
세상 에이아이로 풀어봐. 깊이 있는 정보와 재미있는 장판 에이아이디야.
어, 얘는 이제 됐어. 얘는 됐습니다. 봅시다.
앞에 미 시간을 채울래.
열린 질문 답은 우리가 해줄게.
여러분, 야, 마지막에 기분 좋다! 만들어졌어! 자, 에이아이디아와 함께 배경음을 들으면서 자, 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오늘 하루 종일 만든 앱이 나왔어요. AI IT 전문 용어 영어 회화 학습. 야, 그죠? 전문 용어 학습, 학습 시작하기. 보이시나요? AI 용어, 인공지능, 정의, 그죠? 예문, 발음, 머신러닝, 더 많은 AI 용어 보기, IT 용어 이렇게 나와서 오, 여기 지금 용어 학습, 예, 용어가 들어가 있어요. 대화 연습하기 해가지고 대화를 오, 그죠? 웹에서 그럴듯하게 잘 보여줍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AI 프로젝트 미팅 난이도 이 시작하기. 오, 오, 보이십니까 여러분? 지금 엄청난 현장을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진행하면 오, 당신의 차례. 말하기 녹음이 돼? 설마? 이거 뭐야? 이거 녹음 설마 돼? 오! 녹음 버튼 떴어요. 해볼게요. I've been reviewing the requirement. Can you explain what kind of machine learning algorithm we'll be using? 녹음 중지. 오! 들어갔어? 설마? 오, 조금 들어갔어요. 제대로는 안 들어갔지만. 그죠? 우와! 이렇게 해서, 그죠? 다음으로 진행하면, 오, 그 다음 상대방이 얘기하고 있고, 우와!
We're planning to implement a neural network for image recognition and natural language processing for text analysis.
우! 우와! <laughs> 지금 소름 돋았어. 여러분 지금 같이 소름, 소름 돋으셨나요? 야, 여기까지 기다리신 분들, 야, 그, 그, 아, 잠깐만. 흥분했는데, 아, 고생하셨습니다. 그죠? 야, 야, 여러분, 우리가 지금 떠들고 놀면서 클릭 두 번 해가지고 앱이 나왔어. 대박. 자, 핵심 용어 보기. 우와, neural network transfer learning. 대박인데? That sounds comprehensive. What about the data requirements? Do you have enough training data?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러면 설마 또 녹음 됐니? That sounds comprehensive. What about the data requirements? Do you have enough training data? 이렇게 한 다음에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습니다, 여러분. 방언 비교. 아, 아까 미국, 영국식 비교. 와. 자, 영국식, 미국식 발음 비교해 볼게요. <laughs> 와, 미쳤는데? 자, Artificial Intelligence. 진짜 나오니 너? 이것도 나와? 잠깐만.
Artificial intelligence.
미치겠다. 나옵니다. 여러분. 영국식 들어볼게요.
Artificial intelligence.
됐다. 오늘 했어. 오늘 됐다. 야, 사투리 표현. 와, 사투리 표현에 대한 거. 방언 퀴즈도 있어요, 여러분. 퀴즈 시작하기. 우와. <laughs> 그저 웃지요. 여러분, 이게 미래입니다. 에이아이로 저희가 떠들면서 몇 번 딸깍했더니 나왔어요. 하, Manus도 부분 수정되나요? 시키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지마님 뭐 더 해보라고 그럴까요? 얘한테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걸 제가 보니까 소스 코드를 다운로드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얘한테 너 작업한 소스 코드 전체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해줄래? 이런 식으로 한번 시켜볼게요. 야, 시켰어. 그러면 이 녀석이 소스 코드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또 해줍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오늘 한 시간 해야 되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해서 지금 보면 전체 프로젝트를 압축하고 있대요. 그럼 파일 다운로드 막 고칠 수도 있고 여기에서 추정도 되겠죠. 그래서 자, 드디어 결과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게 Manus입니다. Manus. 여러분들 잘 보셨죠? 에이아이로 진짜 생각의 증폭기야. 나도 너무 놀라워. 오늘 이렇게까지 했는데 끝에 그래도 좀 보람 있게 끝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 AI디아 아, 함께 하시면 정말 최신의 정보들, 참 세상이 바뀌는 것들 그대로 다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야, Manus 갖고 드디어 뭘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나왔습니다. 우리와 함께 에이아이 서비스 만들고 돈도 벌어 보시죠.